밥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예.
자, 우리 밥 먹으러 어딜 가지? 여기 뭐가 유명할까?
이쪽에서 맛있는 거 뭐뭐 있습니까? 두부?
아, 두부 따끈따끈한 두부가 있겠네.
오, 나 두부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럼 한번 두부 먹으러 한번 가볼까?
아이고, 배고픕니다.
와.
오빠들 사주세요. <laughs> 피디님, 우리 아침부터 고생했고 한 시간 산 위에 같이 트레킹도 했고 같이 배도 탔고 이제 몸이 춥고 배고픕니다.
음. 아, 먹고 싶어 이제.
우리 바로 먹을 수 있습니까?
네, 지금 앞에 차려져 있는 두부 전골하고 그 정식을 드시면 되는데요.
네. 네.
음.
저희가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퀴즈요?
그래서 맞추시면 이쪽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떡갈비를 드릴 거예요.
또? 아, 갈비.
아, 그냥은 안 되고요.
맞추시면 저희가 떡갈비를 드릴 거고, 아니면 저희 스태프들이 먹겠습니다.
꼭 맞춰야겠다, 우리가.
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양보 못 해.
두부 전골에 특별한 맛을 내기 위해서 들어간 약재가 한 가지 있습니다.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들어간 거예요?
네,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국물 맛을 맛있게 내기 위해서.
욕심 있습니까?
나 자신 있어.
자신 있습니까?
어, 스태프들 드릴 자신 있어.
아, 갈비 너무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있게 화이팅 한번 하자.
어머! 오케이.
오케이. 자, 갈비, 갈비, 화이팅!
먹을 수 있게?
국물은 대부분 오가피, 뭐 당귀, 뭐 황기 이런 거 많이 쓰지 않나?
아, 황기 한번 가자.
네, 황기 하자. 황기?
오케이.
황기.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정답은 황기!
아,
네, 맞추셨습니다.
맞.
와, 잘했습니다.
Come on, come on. 아, 오, 크다, 크다.
어.
와.
감사합니다.
두부 봐, 밑에 두부 와, 깔려있다, 두부가.
두부가 있으니까 두부랑 같이 먹어야 되나 봐.
두부랑
어우, 야.
아, 이건 우리의 행운이야.
두부 있는 너무 부럽다? 부드럽고?
음.
아이고, 와.
와. 뒤에.
이건 명품 함버거 같아요.
와.
와, 어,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음, 여기 보니까 두부 그린색, 핑크색, 하얀색. 왜 그래?
어, 이거 만들 때 두부를 색소를 좀 넣은 것 같아. 천연 색소. 예를 들면 어,
와, 예쁘다.
시금치 같은 거 뭐 이런 거.
시금치, 뭐 부추 이런 거.
음.
음, 신기하다. 우리 외국 나라에서 아이스크림 이렇게 나옵니다. 하얀, 핑크, 그린. <laughs>
Sky Travel.